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16회차 결과 1등이 4명이 나오면서 끝이 났고, 사실상 저는 비야레알이 패배하고 아스날이 무승부가 뜰 때부터 2월이겠다 싶었는데 1등이 4명이나 나오셨더라고요. 확실히 승무패 1등은 운빨도 확실히 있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14경기 중에서 아스날 대 스포르팅 경기를 봤는데, 와, 정말 스포르팅의 안토니오 아단 골키퍼가 완전 컨디션이 빨딱 서서 선방쇼를 펼쳐줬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포르팅의 곤살베스 선수의 동점골 장면이 기가 막혔죠. 중앙선 부근에서 램스데일 골키퍼가 앞으로 조금 나와 있는 걸 보고 바로 골키퍼 키를 넘기는 중거리 슛을 때려버렸는데 딱 램즈데일 골키퍼 손끝과 크로스바 사이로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무승부로 끝이 나면서 페널티킥에 가서 결국에 골키퍼 컨디션이 빨딱 선 스포르팅이 승리를 하면서 아스날은 탈락을 했습니다. 탈락할 거라고는 사실 예상하지 못했는데 확실히 축구의 이런 예상치 못한 결과들이 재미있기도 하고 빡치기도 하고 하는 게 축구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바로 축구토토 승무패 17회차 최종픽 말씀을 드려야 되고, 다음 주부터는 2주간 A매치 기간이기 때문에 승무패가 없는 줄 알고 채널 좀 정비 좀 하고 밴드도 관리 좀 할 생각이었는데 18회차가 벌써 떠있길래 경기가 어떤 경기가 있나 봤더니 유로 예선 국가대표 경기들로 승무패를 구성해 놨더라고요. 유로파의 유로파 컨퍼런스의 프리미어리그의 라리가에 이제는 유로 예선 국가대표 경기들까지 해야 되니까 지금 좀 머리가 아픈데 일단은 이번 17회차에 충실히 제가 선택한 최종 픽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17회차 골대법으로 폴더수 줄이기 영상으로 업로드 드리지는 못했지만 골대법 정리본은 멤버십 친척 등급 이상 전용으로 커뮤니티에 업로드 해놨으니까 멤버십 친척 등급 이상이신 분들은 커뮤니티 확인하셔서 분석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축구토토 승무패 17회차 최종픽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알메리아 대 카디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알메리아가 홈과 원정에서의 성적 차이가 굉장히 심하죠. 홈 성적은 54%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0%로 원정 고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경기의 왼쪽 수비로 지난 세비야와의 경기에서 팀 내 최고 평점을 받았던 아키에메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한다라는 점과 공격 자원 중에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는 엘빌랄 투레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아무리 알메리아가 홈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전력 손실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대팀 카디스 역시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팀 내 최고 평점을 받은 오른쪽 수비 이자 카르셀렌과 센터백 팔리 선수가 퇴장과 경고 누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하고 역시 중원에서 최고 평점을 기록한 루벤 알카레즈 선수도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번 시즌 모든 경기에서 선발 출전했던 주전 골키퍼 코난 레데스마 선수도 출전이 불가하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결과적으로 양팀 모두 결장자에 의한 전력 손실은 불가피하다라고 보이고 홈발을 받는 알메리아가 우세해 보이는 경기이긴 하지만 맞대결 전적상 최근 10번의 맞대결에서 친선 경기를 제외한 리그 경기만 살펴보면 알메리아가 카디스를 상대로 승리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상성적인 측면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점과 승무패 1번 경기에서 현재 최다 연속 정배 결과, 즉 5회 연속으로 정배 결과가 출현 중이라는 점에서 무승부 함께 가져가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경기 알메리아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어요. 자, 2번 경기 에스턴 대 본머스. 에스턴은 지금 홈 승률이 46%로 원정 승률보다 21%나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본머스의 경우는 원정에서 실점이 프리미어리그 모든 팀들 중에 최다 실점인 35실점을 기록 중으로 원정만 가면 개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턴이 에버튼, 크리스탈, 웨스트햄을 상대로 3경기 연속 패배 없이 매경기 득점을 터뜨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와킨스 선수와 부엔디아 선수를 좀 믿어봐야겠죠. 물론 본머스도 맨유를 맹치리로 만든 리버풀을 상대로 홈에서 1대0 승리를 기록을 하면서 맨유를 7대0으로 잡은 리버풀을 잡은 본머스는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데, 하지만 경기 내용적으로는 역시 좀 운이 좋았던 경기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경기 에스턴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의외로 본머스가 골 전환율이 에스턴보다 근소하게 높았는데, 한마디로 기회가 많이 오진 않지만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를 않는다, 넣을 땐 넣어준다라는 말이 될 것 같고, 양팀의 맞대결 전적을 봤을 때 최근 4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본머스가 승리를 했죠. 물론 에메리 감독님으로 바뀌기 전에 맞대결이긴 하지만 어쨌든 4연속 승리를 본머스가 했다라는 점을 볼 때 이번 시즌 2연승이 없는 본머스가 에스턴 원정을 가서 2연승을 기록한다는 건 어렵다고 보이고 무승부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에스턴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4번 경기 사우스햄튼 대 토트넘. 자, 일단 이 경기는 한마디로 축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토트넘은 페리시치 이 새끼만 안 나오면 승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페리시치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되면 거의 변태적으로 크로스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와 동선이 겹치거나 손흥민 선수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넣어주는 패스가 더럽게 안 가죠. 마침 페리시치 선수도 토트넘 떠나고 싶다고 하면서 징징대기 시작했기 때문에 선발 출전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아마 해리케인 원톱에 바로 밑에 왼쪽에는 손흥민, 오른쪽엔 히샬리송 선수를 배치하고 손흥민 선수 밑으로 벤 데이비스 선수와 호이비에르 선수를 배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만 선발 라인업이 나와준다면 충분히 사우스햄튼의 뒷공간 털어먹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우스햄튼은 주전 수비 자원인 카일 워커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수비 라인이 좀 더 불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 경기 많은 고민 없이 사우스햄튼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7번 경기 첼시 대 에버튼. 자, 우선 이 경기는 첼시가 슬슬 돈지랄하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첼시의 포터 감독이 감독 잘리면 포터 끌고 붕어빵 팔러 다녀야 될 생각에 위기감을 느꼈는지 정신을 좀 똑바로 차리고 몸값 비싼 선수들을 잘 활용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포함해서 3경기 연승을 기록 중이죠. 물론 현재 티아고 실바, 아스필리쿠에타 같은 주전 수비 자원들이 빠져있긴 하지만 쿠쿠렐라, 쿨리발리, 칠웰 같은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니뭐니 해도 지금 중원의 엔조 페르난데스 선수가 몸값 역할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펠릭스, 하베르츠, 무드리크 선수의 스피드 좋은 공격 라인만 잘 터져준다면 에버튼 수비진의 스피드로는 따라잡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에버튼은 역습을 활용한 공격을 펼치지만 지난 첼시와의 맞대결을 펼쳤던 레스터시티 또한 역습의 장점을 둔 팀인데 1대3으로 개털렸다라는 점에서 충분히 첼시가 이 경기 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첼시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어요. 자, 8번 경기 에스파뇰 대 RC셀타. 자, 우선 이 경기 에스파뇰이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2연패를 기록 중이고 맞대결 전적에서 무승부가 진짜 엄청나게 많죠. 5연속 무승부를 기록했던 적이 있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셀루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와서 지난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골까지 기록을 하면서 브레이스웨이트 선수와 호셀루 선수의 활약이 좋을 것으로 보여지죠. 반대로 RC셀타의 경우도 베이가 선수와 아스파스 선수의 득점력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팀 하나 고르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골대법 계산 결과 RC셀타가 원정에서 승리할 확률이 높게 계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경기력적으로 어떤 팀을 고른다기보다는 승무패 어느 결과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에 골대법 계산 결과를 포함을 시켜서 에스파뇰의 무앞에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9번 경기 AT 마드리드 대 발렌시아. 자, 우선 이 경기는 일단 맞대결 전적에서부터 AT 마드리드가 압도를 하고 있죠. 최근 10번의 맞대결 전적에서 6승 3무로 단 1패도 기록하지 않은 AT 마드리드이고 발렌시아는 지난 오사수나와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를 기록하긴 했지만 홈 경기였다라는 점을 생각해 볼 때 AT 마드리드 원정에서 이변을 내기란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 단 1승밖에 기록을 하지 못했고 홈에 비해서 실점은 늘어나고 득점은 2분의 1 이상 떨어지는 발렌시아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AT 마드리드의 승무 투픽이면 충분히 패스할 수 있는 경기라고 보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AT 마드리드는 역습을 이용한 공격에 특화가 되어 있고 발렌시아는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측면을 활용한 크로스 공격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발렌시아가 점유율은 높지만 그닥 좋은 찬스는 만들어가지 못할 것으로 보이고 오히려 역습으로 AT 마드리드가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어낼 것으로 보여져서 저는 이 경기 AT 마드리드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10번 경기 베티스 대 마요르카. 베티스는 주중에 맨유와 유로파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마요르카보다 떨어질 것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체력 안배를 해줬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지는 않습니다. 또한 베티스가 원정보다 홈에서 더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고 마요르카는 원정에서 12경기 9골 16실점으로 골이 더럽게 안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우리나라의 이강인 선수가 최근 폼이 절정에 이른 것 같고 무리키 선수도 부상에서 복귀를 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와 무리키 대갈박 조합이 불이 붙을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항상 마요르카는 똑같은 패턴, 뻥 차주면 무리키 맞박으로 인한 세컨볼을 따서 공격 전개를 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 뻥축구가 잘 통하려면 다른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야 된다. 하지만 원정 마요르카는 이강인 선수와 무리키 선수를 제외하면 죄다 멀미가 있는 건지 원정에서는 컨디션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베티스가 이번 시즌 최다 연속 무승부인 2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고 상대팀 마요르카는 이번 시즌 2연속 무승부도 기록한 적이 없는데 지난 소시에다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었기 때문에 양팀 모두 무승부가 안 나오는 패턴적인 측면이 있어서 저는 이 경기 베티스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13번 경기 헤타페 대 세비야. 자, 우선 이 경기는 상성적인 측면에서 세비야가 헤타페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타페를 상대로 최근 맞대결 전적 7연승을 달리고 있는 세비야이기 때문에 헤타페의 승리까지는 보이지가 않는 경기죠. 위날 선수가 물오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세비야만 만났다 하면 득점을 기록한 적이 없고 주전 수비수인 두아르테 선수가 퇴장 징계로 인해서 출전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 득점력이 살아나고 있는 엔네시리 선수나 라멜라 선수의 한 방이 터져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원정 세비야라는 점 때문에 무승부를 좀 받쳐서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지만 현재 13번 경기에서 2회 연속 무승부 결과가 출현을 했기 때문에 무난하게 좀 이번에는 정배 결과인 헤타페의 단통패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경기 바르셀로나 대 레알 마드리드. 자, 일단 이 경기 승무패가 사실상 다 보이는 경기죠. 양팀 다 막강한 팀들이기 때문에 승무패가 다 보이는 경기이긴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가 리버풀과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주축 자원의 연령대가 높은 레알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타격이 클 것으로 보이고 벤제마 선수나 모드리치 같은 선수들 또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후반 끝나기 직전에 교체 아웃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풀타임을 뛴 거나 마찬가지죠. 또한 이 경기가 바르셀로나의 홈 경기라는 점, 그리고 이번 시즌 바르셀로나는 홈에서 25골 1실점으로 단 한 번도 패배를 한 적이 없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중원 자원의 페드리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를 했기 때문에 뎀벨레 선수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주전 자원들을 쓸 수 있는 바르셀로나가 체력적으로 우세하고 홈경기라는 이점을 살린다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바르셀로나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17회차 최종픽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참고하셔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